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수요 교우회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사랑과 은혜가 충만히 부어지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톰 소여의 모험이라는 책에 보면 교회와 관련된 이야기가 하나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냐? 주인공 톰이 하루는 교회를 방문하게 됩니다. 근데 때마침 그 교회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냐면 성경 암송대회, 성경 암송대회를 진행하는 중이었습니다. 성경 한 구절을 읽으면 색깔 카드 하나를 줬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달란트 같은 것 같은데, 이제 말씀 한 구절 읽고 이제 색깔 카드 하나 받고, 그렇게 하면 이렇게 좋은 성경책을 선물로 주겠다는 타이틀을 걸고 암송대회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톰이 그것을 듣고는요, 성경책을 받고자 하는 마음이 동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색깔 카드를 열심히 모으기 시작하는데, 이 색깔 카드를 몇 개나 모아야 되냐면 무려 이천 개나, 네, 이천 말씀을 암송해야 이제 성경책을 얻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톰이 어떻게 하느냐? 말씀을 진짜 다 외워서는 이 성경책을 언제 받을지를 모르겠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꾀를 내는데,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건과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색깔 카드를 교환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말씀을 외우지는 않고 그냥 물건, 물물 교환을 통해서 이제 그 카드를 하나씩 모으기 시작했는데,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색깔 카드 이천 개를 다 모아서 교회에 제출하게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목사님과 교회 어른들은요, 이 톰을 칭찬하면서 온 교인이 보는 앞에서 성경책을 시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마침 그 자리에 누가 있었냐면 그 마을에 부임한 지 얼마 되지 않은 판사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렇게 이천 구절을 외우고 암송하고 이 성경책을 선물로 받는 이 톰의 실체는 제대로 모르고 그 모습만을 보고는 너무 기특하여서 시상식이 끝나고 그에게 다가와 이렇게 물어, 묻게 되어집니다. 야, 너 참 훌륭하다. 너 참 대단하다. 어떻게 그 이천 구절이나 되는 말씀을 읽었니? 그러면서 부탁하기를, 혹시 네가 외운 그 이천 개 중에 한 두 구절 정도만 내게 들려줄 수 있겠니? 음, 이천 구절 중에 두 개만 혹시 좀 암송하여서 내가 알려줄 수 있겠니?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톰이 어떻게 했습니까? 외우지 않고 물건 바꿔서 얻은 성경책인데 당연히 외울 말씀이 없었겠지요. 그래서요, 말하지 못하고 당황스러워하면서 이렇게 쭈뼛쭈뼛 서 있으니까 이 판사님이, 아, 어린애가 갑작스러운 부탁에 좀 놀랬나 보다, 당황했나 보다, 그러면서 질문을 바꾸게 됩니다. 뭐냐면, 그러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인물 두 사람만 한번 말해보겠니? <laughs> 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두 사람만 한번 말해보겠어? 당연히 이야기하겠지 생각하며 질문을 던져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톰이 한참을 또 고민하며 망설이며 당황하고 있다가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합니다. 다윗과 골리앗이요. 네, 다윗과 골리앗이요 라고 하며 이야기를 마치게 됩니다. 네, 이게 웃는 분들은 <laughs> 네, 아셔서 웃는 것 같고, 네, 그죠? 잘 모르시는 분 이게 왜 이러는 건가 하시는 것 같기도 한데 사과드립니다. 네, 이거 얘기하려고 지금 <laughs> 설교의 서두를 이렇게 많이 까먹었냐. 네, 제가 요즘 자꾸 이렇게 울지도 웃지도 못하는 얘기를 자꾸 이렇게 꺼내는 것 같아서 상당히 죄송한 마음인데 앞으로는 회개하고 절대로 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 얘기 왜 드리느냐? 네, 오늘 읽었던 <laughs> 말씀의 주제가 다윗과 골리앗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과 골리앗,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죠. 왜냐하면은 예수님보다 너무 빨리 태어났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요, 그 두 사람은요, 그렇게 예수님의 제자가 될 정도로 함께 할 수 없는, 가까이 할 수 없는 그런 존재라 잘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열두 제자보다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대중적으로 잘 알려져 있는 인물, 그들이 바로 다윗과 골리앗, 골리앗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 아마 다 잘 아실 겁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이라는 민족이 있었습니다. 이 두 민족은요, 인접해서 위치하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서로 먹고 먹히는 끊임없는 전쟁의 관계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었던 사무엘상 십칠 장의 말씀에 보면은요, 이때는 누가 우세하던 시대였느냐? 바로 블레셋 민족이 더 강성하던 시대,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지배하던 시절에 일어났던 이야기였다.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블레셋이 강성했느냐? 아주 중요한 한 원인, 한 사람 때문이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골리앗이었습니다. 아니, 한 사람이 얼마나 대단하길래 이 민족의 전세를 바꿀 정도로, 민족의 우위를 바꿀 정도로 그렇게 엄청난 인물이었느냐? 성경학자들이 추측을 하는데요, 골리앗의 키가 어느 정도 되었느냐? 약 삼 미터 정도 되었을 것이다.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별로 놀라지 않으시죠? 그죠? 네. <laughs> 뭐 우리 주변에 한 삼 미터 되는 분들 왕왕 있잖아요. 그죠? 네. 죄송합니다. 네, 오늘은 이런 농담도 받아줄 수 없는 분위기인가요? 네, 제가 너무 서두에 이렇게 잘못을 크게 했습니까? 네, <laughs> 여러분, 네, 사과드린다니까요. 네, 이제 앞으로 절대 이런 애매한 얘기는 하지 않을 테니까. 네, 아무튼 골리앗은 삼 미터였다.
와, 네, 여러분 놀랐죠, 그죠? 네, 그리고요, 그가 입었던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이렇게 놀래주셨는데 우리 신집사님. 네, 그리고 그가 입었던 갑옷의 무게가 얼마나 됐느냐? 오십칠 킬로그램였을 것이다. 그러니까 아, <laughs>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오십칠 킬로그램였고요. 그가 썼죠. 네, 아, 이렇게 한 번씩 현타가 오는 순간이 있네요. 네, 그냥 가만히 계셔도 됩니다. 그냥 알아서 설교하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창에, 창의 무게가 몇, 몇 킬로그램이었냐면 칠 킬로그램이었다. 네, 창 촉의 무게만, 네, 그 정도 되었었고요. 그리고 그의 육중한 몸에서 나오는 목소리는 그 온 땅을 이렇게 울릴 정도로 그렇게 우렁차고 큰 목소리를 가진 그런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골리앗이라는 사람이 등장만 해도요, 이스라엘의 모든 군인들이 두려워 벌벌 떨기 시작했습니다. 전의를 잃어버립니다. 싸울 용기를 내지 못합니다. 그래서요, 전쟁만 벌이면 백전백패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러던 어느 날 이 골리앗 앞에 새로운 인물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누구냐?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우리 집사님이 함께 나눴던 소년 다윗이, 소년 다윗이 이 골리앗 앞에 등장을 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원래 전쟁하러 군인으로 여기에 참가하지 않았지요. 왜 참여했느냐? 형들에게 줄 식사와 옷을 배달하기 위해서, 소위, 소위 빵 셔틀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전쟁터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근데요, 전쟁터에 도착해서 이 골리앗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모욕하며 조롱하는 이 골리앗의 음성을 듣고는요, 이 소년 다윗의 마음 가운데 큰 분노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아니, 감히 내가 믿는 하나님을 조롱하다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저토록 비난하다니, 아무도 나서지 않는다면 내가 나서서 저를 무찌르리라. 그는요, 조용히 냇가로 가서 돌멩이 다섯 개, 그리고 물매 하나, 양치는 지팡이 하나를 가지고요, 골리앗 앞으로 달려나가기 시작했고, 그가 돌려서 날린 돌멩이가 어떻게 되어졌느냐? 그 큰 골리앗의 이마의 정중앙에 박히었더니 그 골리앗이 결국에는 그가 던진 물매 하나에 쓰러져 죽게 되었고, 결국 이스라엘은 큰 승리를 거두게 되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누구도 나서지 못한 그때에 소년 다윗이 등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칼과 창과 단창이 아니라 말도 안 되는 돌멩이 하나 가지고 그 큰 골리앗을 쓰러뜨려 마침내 엄청난 승리를 거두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면, 결론적으로 이 소년 다윗, 어떻게 이런 승리를 쟁취할 수 있었을까?
그 누구도 골리앗 앞에 나서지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 그는 어떻게 그 골리앗 앞에 나아가 그와 싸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를 무찔러 승리를 쟁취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비결에 대해서 우리 몇 가지로 함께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윗의 승리의 비결 무엇인가? 첫 번째는요, 바로 골리앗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가 있었다. 그에게는 용기 있었다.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싸움에 있어서요, 제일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바로 용기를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우리의 중심을 놓치지 않는 것, 중심을 내려놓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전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며 필수적인 요소일 것인데, 다윗만이 그것을 놓치지 않았고 그 용기가 바로 이 다윗으로 하여금 승리할 수 있는 첫 번째 비결되었다. 여러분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군인들 모아놓고 자꾸 이렇게 전쟁 얘기하려니까 좀 어색하고 제가 쑥스럽고 또 실수나 하면 어떨까 이런 두려움이 항상 있는데요. 그래도 약간 이렇게 문자를 한번 써보자면, 여러분 서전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습니까? 서전. 서전, 뭐 책방 이름 같기도 한데, 네, 전쟁 전의 전쟁, 전쟁 앞에 전쟁을 가리켜서 서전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쟁 전의 전쟁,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군인들이 전쟁에 나가기 이미 전투의 현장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그 치열한 전쟁은 이 군인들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로 치면 한번 표현해 보자면 심리전, 그것을 가리켜서 서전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요, 진짜 좋은 군대는 어떤 군대인지 압니까? 승리하는 군대는 나가서 잘 싸우는 군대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군대냐? 이미 나가기 전에 승리해놓고 나가는 군대, 서전에서 이긴 군대, 즉 용기 충천하여 사기 충천하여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달려나가는 군대만이 마침내 그 전쟁의 현장에서 그들이 바라며 자신했던 그 승리를 쟁취하여 돌아올 수 있을 것인데, 이 다윗이 보여주는 도전, 지혜가 무엇이냐? 전쟁에 있어서, 싸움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전쟁에 나가기 전에 이미 우리 가운데 그 용기, 그 싸워서 이기고자 하는 마음의 확신과 두려움 없는 마음이 갖추어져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 가운데 도전하며 가르치는 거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삶도 마찬가지라 생각이 들어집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골리앗들이 있습니다. 도저히 내가 넘을 수 없을 것 같은 삶의 문제와 어려움들이 우리를 찾아와 가로막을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요, 그 문제 앞에서 마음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끝나버리기 마련입니다. 아, 또 찾아왔네. 이것도 어떻게 해야 되나?
야, 이것도 찾아왔구나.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나 할 수 없는데 나는 아무것도 해낼 수가 없습니다. 절망하며 슬퍼하기 시작하면은요, 실제로 그 문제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걸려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문제 이길 수 있습니다. 이 문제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이 문제 내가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 마음, 용기, 믿음 가지고 달려나간다면 어떤 문제라도 우리 넉넉히 이기고 견디며 그것을 뛰어넘어 전진하는 인생으로 변화되게 될 것인데, 그래서요, 용기를 잃지 않는 것. 골리앗 앞에서 이기는 첫 번째 방법은 우리의 중심이 깨어지지 않도록 그 중심을 잘 지켜 나가는 것이 필요하겠다. 여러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중심 어떻게 지킬 수 있겠습니까? 이제 그게 중요한데, 바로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골리앗보다 그 너머에서 골리앗을 한 손으로 무찔러 쓰러뜨릴 수 있는 그 능력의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는 믿음의 시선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삶은 용기로, 승리에 대한 확신으로, 그 용기 충천함으로 그 삶이 채워져 그 삶의 전쟁의 현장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인데, 그럼 이것을 또 믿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 읽었으면 좋겠는데 먼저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삼십칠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다시 뭡니까? 하나님은 나를 사자와 곰의 발톱에서도 건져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저 이방인의 장수, 저 골리앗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내실 것인데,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힘이 있어서, 내가 잘할 수 있어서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면 하나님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를 쓰러뜨리며 이길 수 있을 것인데, 그러므로 나는 용기를 가지고 그 전장으로 달려가겠습니다. 믿음의 고백을 통해 그를 향해 달려가는 다윗의 모습 발견할 수 있는데, 이것이 우리의 삶, 우리의 믿음, 용기가 될 수 있어야 되겠다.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또 한 가지 사십칠 절 말씀 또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전쟁이 누구에게 속하였다고요?
누구에게 속하였다고요? 여호와께. 네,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 잘 믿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린 전쟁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싸움을 준비하는 사람인데 모든 싸움, 모든 전쟁이 누구께 속하였느냐? 하나님께 속하였으니까. 사람에게 있는 게 아니라 칼과 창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관하시면 이기게도 하시고 지게도 하시고 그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으로 만들어 가실 것인데, 이 믿음이 있을 때 다윗은 용기를 가지고 승리를 쟁취할 수 있었다. 여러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다윗은 하나님을 위한 의로운 분노가 있었다. 네. 첫 번째는 용기였고요. 두 번째는 의로운 분노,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분냄이 있었다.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읽었던 이십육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아멘. 여러분, 다윗이 왜 이 전쟁에 참여하게 됐느냐, 참전하게 됐느냐? 이십육 절이 그 원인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은요, 이기면은 상을 주고 세금도 감면해 주겠다, 이제 그런 내용이 막 등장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요, 이 다윗은 그 상금이나 또는 그 세금 감면의 혜택이 좋아서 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저 골리앗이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을 모욕하느냐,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그 상황을 보면서 그 상황을 견디지 못해 분노함으로 이 전쟁 가운데 참여하고 있다. 그것이 바로 다윗이 전쟁에 참가한 이유이다. 여러분 잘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주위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막 모욕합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야, 하나님 어디 있어? 야, 하나님이 어디 있는데? 야, 너 뭐 하는 짓이야? 정신 차려. 그러면은 다윗과 같이 막 의로운 분노를 품으면서 그 사람에게 달려드시겠습니까? <laughs> 그러면 안 되겠죠, 그렇죠? 나 어, 그렇게 안, 안 배웠는데요, 목사님. 네. 아무튼 하나님 막 모욕하는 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주님, 내가 사랑한 하나님인데 그림이 막 비난을 받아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네. 사실 뭐 우리 같으면 아, 그만하라고 그냥 됐다고 막 점잖하게 그냥 좀 제재하고 많은 정도로 넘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요, 다윗에게 있었던 중요한 한 가지 우리가 배워야 될 부분은 뭐냐면, 내 영광이 가려지고 내가 비난받고 내가 모욕당하는 것에 대해서는요, 다윗은 이렇게 분노하지 않는데 도리어 하나님의 그 이름이 가려지고 모욕당하는 그것에 대해서는 심히 분노하며 견딜 수 없는 분노함으로 일어서고자 하는 그 다윗의 모습, 하나님을 향한 그 거룩한 열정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어쩌면 그 모습, 그 삶, 닮고 알아 우리 삶 가운데 승리로 채워가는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이 시간 함께 돌아보며 생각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 조금 이 부분을 조금 다르게 표현하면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고자 하는 열정, 내가 하나님의 편이 되기를 원하고자 하는 그 마음, 그 헌신이 있을 때 비로소 승리의 삶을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 시작할 것인데, 이 다윗의 그 삶을 또 여러분 기억하시고 여러분 삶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함께 이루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가 바라는 건 뭡니까? 늘 하나님이 내 편 되어달라고. 하나님 내 편 좀 대주십시오. 하나님 내 편에 서십시오. 하나님 내 것 좀 이루어 주십시오. 그렇죠? 내가 하나님 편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자꾸 내 자리로 끌어와서 하나님 내 편 안 되어준다고 분대며 사는 게 사실 우리의 모습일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어쩌면 찾고 기다리시는 그 사람은 기꺼이 하나님의 편에 서기를 원하는, 내 손해나 내 어떠함을 감수하면서까지라도 기꺼이 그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 그 자리에 서고자 하는 사람, 그들을 통해 하나님이 이 시대 가운데도 역사하며 당신의 뜻 이루어 가실 것인데, 여러분의 결단, 이 마음의 소망이 우리 가운데 다시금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 링컨 대통령, 믿음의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남북전쟁 한창 되고 있는데 북군의 리더였던 링컨이고요. 이제 남군이 치고 와서 북군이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링컨이 근심 가득한 얼굴로 앉아 있으니까 그들 부하가 와서 링컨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링컨 대통령님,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텐데 하나님이 우리 편 되어주시도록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며 링컨을 위로하고자 했다고 합니다. 근데요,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링컨이 한사코 그들을 만류하며 막아섰다고 합니다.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근데 그렇게 하면서 이야기했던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 편 되어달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도록, 우리 북군이 하나님 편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입니다. 그렇게 요청을 했고요. 마침내 하나님의 편에 서고자 했던 그 북군이 남군을 이기고 그 땅을 점령, 점령하고 승리로 그 전쟁을 마칠 수 있었다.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야기해 주고 있는데, 하나님을 내 편으로 끌어들이는 그 사람, 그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편에 기꺼이 서고자 하는 그 사람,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 놀라운 승리를 허락해 주실 것인데, 이 비밀 신비를 이루며 누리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로 다윗이 가졌던 승리의 비결은 무엇이냐? 바로 자신이 가진 것으로 싸울 수 있는 지혜가 있었다. 내가 가진 것으로 싸우는 지혜가 있었다. 그럼 마지막으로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있었습니다. 용기 있었고요. 두 번째, 하나님 편에 서고자 하는 거룩한 분노가 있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 가진 것으로 싸우고자 하는 그 지혜가 있었다. 그것이 다윗을 승리를 이끌었는데 여러분 이것을 잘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삼십구 절 사십 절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절 사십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아멘. 다윗이 전쟁터에 나가는 그 모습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다윗이 나가겠다고 하니까 사울이 어떻게 하느냐? 당시에 왕이었던 사울 왕이 자기의 갑옷을 이 소년 다윗에게 벗어주게 됩니다. 이게 제일 좋은 갑옷인데 네가 한번 입고 나가거라. 근데요, 다윗이 입어보니까 자기한테는 안 맞는 겁니다. 이미 사울도 키가 크고 장대한 어른이었는데 소년, 이 소년 다윗은 너무 작고 여리여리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실 그 사울의 갑옷과 칼로서는 도저히 거동할 수도 없는, 기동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보통 우리 같으면 아, 이게 좋은 건데 어떻게든지 이제 내 몸을 끼워 맞춰가지고 그걸 들고 나가서 막 싸워보려고 애를 쓸 것 같은데, 다윗은요, 그 자리에서 갑옷을 벗고자 하는 결심을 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뭡니까? 자기가 익숙한 그것들, 원래 사용했던 그것들을 주섬주섬 다시금 챙겨가는, 네, 양을 칠 때 사용했던 물매, 거기에 넣을 돌멩이 다섯 개만 가지고 달려나가서 그 물매를 돌려 던졌을 때에 그는 그 물맷돌로 바로 이 골리앗을 쓰러뜨려 넘어지가는 역사를 이루게 되었다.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데, 즉 남이 좋다는 그것을 취하여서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세상이 좋다는 그거 부러워하며 자꾸 그것을 내 삶에 끼워 맞추려고 노력하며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이미 내게 허락하신 그것, 때로는 하찮아 보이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그것이라 할지라도 그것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시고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면 그것으로 나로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것으로 내 삶 가운데 승리의 역사는 나타날 줄 믿습니다. 고백하며 달려나가는 지혜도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것인데, 여러분 이것을 마지막으로 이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돌아보며 생각하시는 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물매가 있습니까? 나만이 가진 은사와 능력 있으십니까?
네. 네, 또 가만히 있으라고 하니까 또 이렇게 정말 말씀 잘 들어주셔서 정말로 가만히 계신데, 네. 여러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냥 내가 하찮게 여기는 거지, 네. 아무도 안 가진 사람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부디 남이 가진 거 부러워하지 마시고 그거 가지고 하겠다 하지 마시고 하나님 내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다면 내가 그것 가지고 주의 역사를 이루어 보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 보겠습니다. 그렇게 담대함으로 전쟁의 현장에 달려갈 수 있는, 거기서 하나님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저 여러분 우리 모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말씀드렸죠. 원래 말하는 사람인데 말은 잘 못합니다. 근데 대신 듣는 거 되게 잘한다고. 네. 그래서 올 한해 제가 저희 대부분 가정 심방 다 했거든요. 네, 한 구십 가정 중에 한 육십오 가정, 칠십 가정 정도 만난 것 같은데, 네, 제가 허벌나게 들여, 들어드렸습니다. <laughs> 네, 거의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동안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얘기 듣고 있었는데, 네, 그래도 뭐 만남이 나쁘지 않지 않았죠? 괜찮았습니까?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뭐 여기서 이상했다 할 수는 없을 거고, 그죠? 네, 이게 뭐 설교자의 좋은, 좋은 것 중 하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내가 가진 거. 네. 저도 보면 젊은 시절에, 사실 지금도 그렇고요. 하, 대단한 어떤 설교가, 대단한 어떤 목회자, 어떤 선배, 후배, 그 모습 내 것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마음이 불편해지고 우울해지고 자신감이 사라지고, 그래서 뭔가 흐지부지 되는 모습도 내 안에 나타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 주시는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는 무엇이냐? 내가 내게 준 것이 있는데, 내가 내게 허락한 좋은 것이 있는데 그것 가지고 사역하면 된다. 때로는 대단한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저 모자이크의 한 부분이라도 채워 넣을 수 있다면 그것이 우리의 영광이고 우리의 기쁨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또 하나의 과정일 것인데, 여러분 내게 주신 그 작은 것 하나라도 소중하게 여기면서 그것을 활용하여 주의 역사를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그 지혜, 그 믿음, 헌신과 결단이 올 한 해 가운데 또 내년 한 해 가운데